여기는 한국, 코리아, 모두다 international, 링클, brother, 찰리, 젠틀맨. 어, 예. Wow. 인도 음식점. 여기 성신여대인데 아마 성신여대점인가 뭐, 아, 잘 모르겠어요. 제목은. Hello? 언니, 여기 우리 제니랑 이렇게 다 family 모였는데 기분이 어떤가요?
응? 아, 행복해요.
행복해요?
네, 좋은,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
진짜로? 아, 네. 제니,
정말 감사합니다.
아, 네.
지금, 지금 인터뷰하는 거야.
행복해요.
지금 현재 심정이 어떤가요?
한국말 못 들어.
아니, 영어로 해도 돼요. 상관없어.
음.
제니 어때? 오늘 기분이?
I like Indian food.
어?
I like Indian food.
어, 예.
<laughs>
음, 고마워. 앞으로, 어, 우리 family 파트너로서, 어, 행복하게, beautiful, 어, life.
Yeah. Okay. Beautiful.
오케이. 음. 아, 제가 인도 음식을 처음 먹는데요. 이거는 뭐 탄드라라고 하네요. 그래서 뭐 또 세트 메뉴인데 이렇게 해서 먹고, 이거는 뭐 망고 주스, 또 이렇게 샐러드하고 이렇게 먹는 겁니다. 소스하고. 아, 오늘 해외에서, 아, 인도에서 파트너가 왔어요. 우리 모두 다. 예. 그래서, 어, 인도 음식점 일부러 왔죠. 그래서 우리 다 family인데, 음, 그래서 저쪽에, 어, 이렇게 family도 있어요. 비즈니스 차. 우리가 뭐 음식이 먼저 나왔네요. 네. 맛있게 먹겠습니다. 이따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Very nice.
타지마.
Taj Mahal.
예.
Can you explain to the about the Taj Mahal, please? You, you stay there.
Taj Mahal. It's uh,
거기서 있어요. 멋있게.
Taj Mahal. This is in India, Agra. It's a very historical place the of India. Very beautiful also. So
와.
yeah. <laughs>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요, 요, 요 누르는 거지?
아, hello. 이것은 인도의 타지마할, 음, 십 년 동안 졌다고 합니다. 세대 불가사리의 칠 대 안에 들어있는 인도의 성이에요. 음, 성 안에는 누군가가 잠들어 있다고 합니다. 네. 어, 짜잔. Hello, 보세요. 예.
Bye.
예, 가세요. 여기는 성신여대 앞, 성신여대 일 번 출구 앞에, 어, 아마, 아마 인도 음식점입니다. 감사합니다. Hello? Hello?
그렇지? 두 번 했는데 오천 원이야.
아이고. 두 번 하는데 오천 원? 그럼 나 하면 오천 원 구실어 주시는 거야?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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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여덟 번까지.
Hello? 어디 갔어?
어, 알았어.
여보시오?
어, 참.
어디 갔지?
<laughs>
여보! 이 양반 어디 가셨어? 그럼 내가 할까요?
예. 자.
아, 내가 유튜버인데 누구 찍어줄 사람?
아, 유튜버세요?
네.
어. 우리 유튜버님께서는 한 방에 넣으면 여기 있는 거 아무거나 가지고 가면 돼. 나만 빼놓고. 어, 그 다음에 두 방에 넣으면 양주, 홍삼, 역사 아무거나. 네 방이면 요 밑에 두 줄. 여덟 방에는 안마기, 머리핀, 조그만 인형. 자, 효자손까지.
아, 이거 망치하고 그 망치로 틀린 거 아니야?
똑같은 거야. 자, 이게.
<laughs> 와!
<laughs>
오늘부터 간다.
자,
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자, 두 번 더. 하나, 둘, 성공. 아, 열 번에 인정해줬어.
Oh, finish.
Me like
사진 찍으라
비디오, 비디오. Now starting already.
they treat me like very good, so I'm not trusting anybody, but I'm trusting them.
시작했어요.
Really trust them.
Do you know me and Mister Kim doing business from past seven years?
Hmm. Eating Indian food.
제니?
We're eating in Indian food like uh naan.
와우.
They call their naan.
오, 예.
맛있나요?
맛있어요.
어, 그래요? 아, 여기는 어디냐면 동묘역 팔 번 출구에 오, 뿌자, 뿌자 인도 요리 점.
Hindu you. We are here Indian restaurant.
요즘에 아, 우리 에, 인도에서 온 압둘 때문에 인도 요리 지금 세 번째 먹는 거예요. <laughs> 오늘은 삼 탄 식사. 그러면 아내를 제가 보내드릴게요. 짜잔. 와우. 난 이게 너무 궁금하단 말이지. 우리 불교, 음, 이렇게 그런 표시도 있고, 어, 코끼리 모양도 있고, 이슬람 종교의 정체를 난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어, 알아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어, 여기 딱 들으면은 향기가, 음, 그 무슨 향기라고 그래야 될까? 좀 독특한 향기가 아, 나네요. 아, 여기가 어, 집이 이렇게 생긴 것 같아요. 이제 앞으로 올해는 다양한 곳에 가서, 현지에 가서 어, 가죽 비즈니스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어, 아, 코끼리를 좋아하나 보다. 그 나라가. 아까 저기도 코끼리가 있었는데. 음, 어, 그렇구나. 역시 코끼리. 코끼리가 많은가 보네요. 인도에. 코끼리가 많아. 아, 이렇게 집이. Hello, 마담. 얼굴은 안 나왔어요. 얼굴.
괜찮아요.
아, 괜찮아요?
나와도 괜찮아요.
아우, 나 괜찮아요? 그럼 인터뷰.
오케이.
저 유튜버예요.
오케이.
유튜버.
Hello, namaste.
예.
Namaste. We are since here two thousand three. 아, 우리가 이천삼 년도부터 우리 그 인도 네팔 음식점을 운영하고 있어요.
오케이.
아, 이십 년 동안 지켜주신 우리 손님 여러분께 너무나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맛있는 음식을 많이 즐기고 아, 또 오세요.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음식이 너무 맛있고 제가 성신여대에 에, 거기 아마인가?
감사합니다. 네.
거기를 두 번 갔었는데 끄끄저께 가고 어저께 가고 두 번 가고 오늘 여기 세 번째예요.
아, 네네. 네. 아, 네.
근데 여기 음식이 훨씬 맛있어요.
아, 네. 오, 고맙습니다.
수분이 축축해.
네. 네.
이게 닭고기가.
우리가 그 미리 만들어 놓지 않고요. 주문 오면 만들기 때문에, 아, 이제, 아, 이제 전화를 주셔서 오면 금방 드실 수 있고요.
오, 맞아. 거기는 미리 만들어 놨는 것 같아. 오,
이제 오셔서 이제 주문하시면 조금 기다리셔야 돼요.
음, 그렇죠. 근데 음식이 아주 맛있었고 아주 좋았어요. 근데 마담님이 친절해서 또 와야 돼. 다음에 다른 손님 모시고 올게요. 말을 하세요. 제니? 이쁜 제니, 말을 해.
안녕하세요.
<laughs> 누구라고? 말을 해야지.
I'm Jenny.
소개.
Jenny입니다.
제니는 어디서 왔나요? 제니는 어디서 왔나요?
Uh, I don't know.
고개 띄고, <laughs> 고개 이렇게 띄고. 제니는 어디서 왔나요?
I'm from Philippines.
필리핀. 어, 이게 뭐, 이, 이, 어, 예. 근데 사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야. 이렇게 하면 쇼츠 영상이 되는 거야.
We're eating. Mm, so we